안녕하세요. 강남 공주보살님입니다. 여러분들 또 만나뵙게서 반갑고요. 아, 나도 우리도 뭐 있잖아. 멘트를 하나 만들어야 되겠어. 맨날 뭐 안녕하세요. 뭐 강남 공주보살님 이러면은 솔직히 어떤 분들은 구독하다가 자다가도 막 꿈에 나타날 것 같아. 어? 그리고 영상도 좀 바꾸자고 이제 말도 좀 이제 바꾸고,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여러분들 공주님이에요. 막 이렇게 할까? 그럼 너무 식상한가? 막 이렇게 반가 반가? 막 이러면 정신 이상해진 것 같잖아. 막 점잖게 하다가, 어? 그렇다고 뭐 부채를 필 수도 없고 방으로 흔들 수도 없고, 응? 괜찮아? 어, 알았어. 그러면은 다음에는 그렇게 뭔가 좀 메리트가 있게 해서 특별하게 우리도 좀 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야지 또 구독자님들이 더 지루하지 않고 재밌어서, 음, 더 많이 보실 것 같고요. 음. 자, 다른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 저번 영상에 공주님이 그 연예인이나 뭐 어떤 정치인들 하늘의 별이나 전문직에 계신 분들이 공인들이 많이 자살이나 타살이나 사고수 조심을 해야 된다. 어? 그런 얘기를 했는데 갑자기 즉흥적으로 지금 떠올랐어요. 그런 기운이 삼십 대, 오십 대에서 지금 또 육십 대까지 가서 많이 들어오는 성씨가 김씨, 이씨, 박씨들 분들 중에서 연예인이나 공인이나 전문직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름 있는 분들, 그런 성씨를 가진 분들이 또 자살이던 사고수던 타살이던 들어오고, 이분들은 뭐야, 물론 요즘엔 뭐야, 약이 보이잖아. 약이 많이 보이고 그런 클럽이 보이고 약물이 보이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건 음주운전, 음주운전 사고수, 교통사고, 그게 많이 보여서, 그 다음 또 뭐야, 묻지마 칼부림, 응? 너무 무서운 거야. 그리고 요즘엔 진짜 무서운 게, 아니 불안해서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누구 또 사람도 못, 나, 못 만나겠지만 어떻게 하다 갑자기 우리나라에 약하고 이런 칼이 이렇게, 어? 소질하고 다니고 이렇게 발달했는지 모르겠어. 무법천지 무슨 저기 미얀마 뭐야 거기 필리핀 태국도 아니고 무슨 삼십만 원 주면 옛날에 거기는 뭐 사람 다 그렇게, 어? 폭행하고 뭐 그렇게 찌르고 했대는데 그것도 아니고 중국도 아니고 뭐냐고, 이 대한민국에서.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고 안타까워서, 응? 이런 얘기 드리는 거고, 또 중요한 건 뭐야, 조심하시라고 호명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분들은 잠깐만, 로또도 아닌데 보너스로 추가로 최씨 분들이 또 한번 또 훅 돌았어 지금. 그러면서 최씨, 강씨까지. 어. 그래서 이분들은 어, 올해는 지읒자 들어가신 분들, 조씨, 정씨, 장씨도 조금 흔들리는 기운이 많아서 조심을 하셔야 되겠지만, 병원하고도 항상 공주님 영상에 말씀드렸잖아. 건강이 최고 병원 가라는 게, 이분들이 아까 김씨, 씨, 박씨, 보너스로 최씨, 강씨까지가 자살수, 그 다음에 어, 사고수, 또 약물, 또 칼부림, 그 다음에 몸부림을 쳐는 건 뭐야? 몸으로 치는 병이 들어온다는 거야. 우리가 항상 이잖아. 염증이 병을 만들잖아. 스트레스가 만들고. 근데 요즘은 무슨 뭐 급성 심장병이나 뇌출혈 뇌졸중 같은 것도 유행이지만 중요한 건 뭐야? 암이라는 거. 암도 많잖아. 근데 암은 요즘에 또 초기에 내가 잘 대처만 하고 발견하면 잘 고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병원을 친하라고 하는 거고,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야? 우리 집에 어디에 하면 안 돼. 정신줄을 놓고 있기 때문에 치매가 많아. 그리고 요즘에는 젊은 사람이고 이 치매가 나이 드신 분들이고 정해져 있지 않아. 우리도 조심해야 돼. 깜빡깜빡 하는 것도 정신이 없어 그런 거 아니야. 그거 기억력 감퇴되는 거고, 그 다음에 해마가 한 번씩 정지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사십 대 분들 중에서 이런 성씨 가지신 분들이 기분이 조금 이상하다. 뭐 예를 들어서 차를 갖고 나가고 싶지 않다. 밖에 나가고 싶지 않다. 이런 분들은 좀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즘은 누가 나한테 시비를 걸거나 내 발을 먼저 그 사람이 밟고 나한테 먼저 말을 걸어도 그냥 무조건 스미마생 잘못했습니다 그러고 뒤도 보지 말고 도망가야 돼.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서 어, 내가 이제 조심을 하시라고 얘기하지만, 특히 제일 중요한 건 김씨, 박씨에서 들어와서 최씨, 강씨까지 가는 분들, 지금 이제 어떤 심장이나 간 기능 위도 조심하셔야 되겠지만, 떠나서 아까 얘기했잖아. 어디 모임을 가거나 그룹을 갈 때 약주를 드셔도 정신을 좀 바짝 차리고 드시고, 맛이 좀 이상하다, 분위기가 이상하다 그러면 그냥 그 자리에서 나오는 게 좋아. 왜냐면 요즘에 사람이 물론 사람 속에 살지만서도 사람이 제일 무섭지만 약이 너무너무 흔해. 그리고 우리나라는 뭐야? 인권에서 공인이라면 다 몰고 가잖아, 코너로. 응? 민간인들은 더한 짓을 하고 살아도 뱃속 편하게 맘 편하게 살잖아. 어? 그래서 이런 또 언론이 무섭잖아. 또 유튜브가 또 얼마나 요즘은 또, 어? 가짜뉴스가 많아. 난 너무 웃긴 게 일본에서 피디님 칠십, 팔십 대 된 막 할머니들 아줌마들이 앉아갖고 유튜브 얘기라는 거야. 그러면 진짜 코미디 보는 것처럼 막 진짜처럼 얘기한다? 그러니까 너무 웃겨갖고 있잖아. 옆에서 막 배꼽 빼놓고 말은 못하고 막, 어? 설명해도 모르니까 그 영혼들이 없이 말씀하시는데, 내가 너무 웃긴 게 뭐냐면 그 우크라이나하고 뭐 러시아하고 전쟁 났잖아. 근데 어떤 팔십 대 할머니 세 분이 한국 분들인데 앉아갖고 얘기를 하는데 한 분이 오크라하고 지금 오크라랑 어? 러시아랑 전쟁이 났는데 지금 큰일 났다고 전쟁이 안 끝났는데 그 두 분이 네, 네 하면서 그 듣는데 그 말을 다 받아서 듣는데 얼마나 웃겼는지 모르겠어. 나는 오크라라는 거 먹는 것만 봤거든. 응. 그래도 다 통하더라 이거지. 뭐 바디랭귀지 안 해도 한국말인데도. 어? 그래서 아, 이래서 또 사람이 살아가는 거구나. 어? 그런 달동네가 정겹구나. 그런 걸 느껴서 공부를 참 많이 한다. 공주님이 유학을 잘 갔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지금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중간에 지루하지 마시라고 이제 그냥 말도 안 되는 공주님 개그, 아재 개그 아니고 아줌마 개그를 한번 넣어방, 넣어서 웃겨드리려고 한 거고, 김씨, 씨, 박씨 아까 이제 보너스로 최씨, 강씨까지 간다 그랬어요. 이 기운에 이렇게 성씨 가지신 분들 또 언론 플레이에 많이 나올 거고, 또 지금 또 중요한 일이 세 명이 또 엮여 들어가서 또 그런 자살수가 보면서 또 약이 보여. 그리고 관재가 동했다 이거야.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본인이 지금 빨리 수습을 하시고 또 이렇게 상담을 하시면서 빨리빨리 대처하시는 게 좋다는 거를 어? 말씀드리고, 요즘은 세상이 변해서 정말로 눈 뜨고 코 베가요. 여러분들 정말 일 분 일 초 잠깐만 내 이거 멘탈 강하게 안 잡으시고 내가 정신으로 버티지 않으면은 요즘은 살기 힘들어요. 너 나올 것 없이 금수저도 요즘은 흙수저 돼. 또 흙수저가 금수저 돼. 세상이 그렇게 달라졌다니까. 거꾸로 가고 막 그래. 뒤죽박죽 가고. 응? 그러니까 남들이 어? 무슨 말을 하고 뭐라고 해도 우리 그잖아. 호랑이 굴에 가도 정신만 차리면 된다고. 그럴 때는 본인이 부모 형제랑 그래도 피는 물보다 진하다고 아무리 왼순이 약순이 해도 가족이 제일 난 거야. 모르는 사람들은 뒤통수 때리고 배신하고 상처 입어봐서 알잖아. 여러분들도. 물에 빠진 보따리 건져주면 뭐라 그래? 내 보따리 내놔라 그러고. 음. 그 다음에 요즘은 오해나 누명도 잘 씌워. 거짓말하는 사람도 많아. 근데 내가 이제 그런데도 내가 부모 형제가 없다든지 아니면 부모 형제랑 상담을 못 하든지 뭐 정신과는 가기 싫다. 어? 그렇다고 뭐 일일구나 일일이에 전화할 수 없잖아. 일일사에 전화해서 얘기할 거야? 고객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똑같잖아. 그러면 우리 같은 선생님한테 오셔야죠. 음. 그래서 참고를 하시면 좋으니까 자, 미리 예방해서 가시고 채시 강시까지 보너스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음, 기운에서 지금 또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 조씨, 오씨 올해 문서 들어오고 대박 나요.
어, 그러니까 이분들 뭔가 추진해 삼십 대에서 육십 대. 음. 내가 건강만 챙기면 문서 있고 변동 이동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씨들, 특히 김씨 따라오는 거지만 이씨들은 그런 뭐 쓰러지는 거, 자살하는 거, 칼 맞는 거 조심하셔야 되고 사람 조심해야 된다. 특히 뭐야? 남녀 조심. 이렇게 얘기하면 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참 똑똑하신 것 같아. 이게 공주님이 딱 명백하게 해서 잘라서 딱 핵심 요지만 얘기하면 다른 어떤 비교하면 안 되겠지만 다른 분들처럼 막 구구절절 얘기 안 해도 다 알아들으시더라고. 어, 뭔지 알죠, 피디님? 남일 밤일하면 다 알아듣듯이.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다 센스 있는 분들만, 똑똑한 분들만 우리 강남공주보살님 채널을 보시는 것 같아서 또 너무 감사해요. 또 잘난 척 또 나와서 지금 갑자기 잘난 척하는 무슨 선녀가 들어왔나 봐. 이상하게 이번 영상을 이렇게 찍을 때마다 뭔가 이렇게 막 업이 되고 막 붕붕붕 뜨면서 내가 마치 지금 무슨 뭐에 막 뽑혀가고 막 지금 테레비 출연한 것처럼 나 지금 미운새 나온 것 같아 막. 어? 미운새 나오고 막 돌싱 뭐 그 돌싱 폰맨이라 그래? 돌싱맨이야 뭐 있잖아. 그 연예인들 막 뭐 이상민 나오고 막 하는 거, 김준호 나오는 거 막 그런 프로에 나가서 나 지금 막 상담하는 것 같아 연예인들하고. 근데 나 들어올 것 같아 섭외가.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더 이쁘게 해야 되고 더 열심히 기도하고 공부해갖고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도움되는 말씀을 많이 해드려야 되겠죠, 피디님. 그러니까 편집도 잘해주셔야 돼요. 뭐 피디님 그랬잖아. 얼굴은 생긴 대로 나오고 뚱뚱한 거는 나한테 살 빼라며. 어떻게 고칠 수가 없다며. 그리고 이분이 뭐랬는 줄 알아요? 뽀샵 좀 해달랬더니 저한테 삼천, 오천 있어야 된대요. 장비를 사야 되니까. 그럼 나 차라리 성형수술하는 게 낫잖아. 어. 근데 그건 또 무서워서 못하지만 그래도 이왕이면 말도 좀 이렇게 조리 있게 하는 것처럼 이쁘게 나오게 어, 해주시면 이왕이면 또 보기 좋은 떡이 뭐야. 먹기도 좋다고. 남이 선, 이런 우리 선, 손님들이 구독자가 보셨을 때 아, 이 선생님은 뭔지 모르게 정이 가는구나. 자연산인 거 아실 거야. 그리고 내가 자연으로 그대로 리얼인 거 아실 거고. 음. 그래서 즉흥적으로 자, 호명해드렸을 때 공주님은 그때 얘기하면 몰라요. 아무리 이렇게 영상을 찍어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날 때마다 보셔야 돼. 뭐 일 편부터 지금 육십 편 뭐 이렇게 나갈 때까지 백 편 나갈 때까지 그냥 그러면 뭐야 결론은 꾸준히 받으려는 거죠, 여러분들. 자, 감사합니다. 그래서 다음에 또 공주님이 어, 뭐 일본이 됐던 아니면 제주도가 됐던 베트남이든 한국이든 또 우리 피디님하고 어, 초피디님하고는 뭐 솔직히 계약은 안 했어요. 근데 가족 같은 관계이기 때문에 어머 욕, 욕한 것 같다고. 그래서 어, 우리는 어차피 갈 때까지 가자. 그럼 길이 있겠지, 가보자. 어, 뭐 그런 거 뭐 요즘에 유튜버들 뭐 일억 벌었네 이억 벌었네 뭐 먹방들 하잖아. 바라지도 않지만 어, 이렇게 해서 우리 이제 공주궁이 잘 돼서 뭐 후원이 들어오고 하면 좋은 일 하고 싶어요. 공주님은.
어, 뭐 이렇게 배고프신 분들은 어, 도시락 봉사하고 싶고 그런 마음이 많으니까 기저귀 없는 아이들 기저귀 사주고 싶고, 음. 그러니까 앞으로 또 그런 것도 차츰 삼월달 되고 오월달 되면 여, 여러분들한테 그런 취지도 또 말씀드릴 거니까 그때까지 또 다 같이 이렇게 함께 공유해서 봐주시고요. 좋은 일하고 나누는 건 너무 좋은 거야, 여러분들. 어, 내가 많아서 주는 건 아니야. 없을 때 콩 한 줄을 반씩 먹는 게 좋은 거고, 정의 문제니까 어, 우리나라는 정문화, 효문화, 그 다음에 내가 있잖아, 아까 아픈 사람 있으면 안아줘야 되고 보듬어줘야 된다. 어, 내 차면 안 된다. 왜 우리 옛날에 어른들이 그랬대. 젊은 거지는 갈수도 하지 말라고. 사람은 오늘 백억 있고 천억 있다가 내일 어떻게 될지 몰라. 백 원도 없고 십 원 넘는 사람도 있어. 어, 맨날 항상 좋을 때가 있는 게 아니고 높낮이가 있다 그랬잖아, 공주님이. 그래서 공주님은 항상 사람을 다 있고 없고 잘나고 못나고 떠나서 다 챙겨가는 스타일이고 다 좋아하는 스타일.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어, 좋은 마음으로 사셨으면 좋겠다는 뜻은 왜? 그러면 이런 우왕간을 좀 벗어나서 좋은 일이 생긴다. 어, 내가 좋은 기운을 갖고 있고 좋은 마음을 먹었지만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고 유유상종이잖아, 끼리끼리. 그래야지만 나도 뭔가 일이 풀리지. 내가 나쁜 생각하고 나쁜 마음 먹으면 꼭 그런 사람을 만-, 그런 길을 가게 돼 있어. 사람은 부정은 항상 부정이거든. 근데 좋은 소리 자꾸 들으면 싫지만 나쁜 소리도 자꾸 들으면 좋을 때가 있, 도움이 되고, 입에 쓴 약이 뭐라 해서 보약이라 했잖아, 어른들이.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신 차리시고, 우리는 어쨌든 간에 이천이십사 년도에 왜 자꾸 공주님 이런 식으로 얘기를 이렇게 편안하게 해드리냐면, 갑진년에는 서로가 다 너나 할 거 없이 뭐 우리 가족들, 남이 가족, 뭐 우리 신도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하다못해 옆집 앞집 사람들 사돈의 팔촌까지 정말로 고생하지 말고 다 잘 살았으면 좋겠어서 어, 잘 되시라고. 어, 이왕이면은 우는 것보다 웃는 게 좋잖아. 웃으면 복도 오지만 눈물도 안 나서 울 수 없는 사람들도 많을 거야. 음, 그래서 어, 지금 공주님이 이렇게 모든 게 다 즉흥적으로 얘기하는 거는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에 뭐라 했어? 기운이 강해서 음, 그렇게 마음들을 갖고 계시면 좋은 일이 있다는 거죠. 선한 끝은 있잖아, 여러분들. 뿌리면 거둘 수 있고요. 자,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들. 우리 건강하게, 행복하게, 얼마나 좋은 세상이에요. 전화 한 통이면 다 되는 세상이고, 어, 그러니까 멋지게 꽃길 걸으시면서 여러분들 여유있게 즐기고 사시라고 항상 공주보살님이 오나 가나 어디에 있거나 기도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또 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